강원도교육청과 원주시 그리고 원주기업도시가 지난 29일 원주시청에서 기업도시 내 기업 맞춤형 특성화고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원주기업도시에 입주하는 기업이 원하는 맞춤형 인재를 특성화고에서 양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에서는 기업도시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특성화고로 저희들이 원주 기업도시 내에 어떤 기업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 기업에 따라서 저희들이 적절하게 학과를 선택해서 저희들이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는 전기, 전자, 기계 계열 쪽으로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협약에 따라 원주시와 원주기업도시는 특성화고교 설립과 관련해 행정적인 지원에 나서게 되며 교육과 산업발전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함께 노력하게 됩니다. 한편 전국 단위로 학생을 모집하는 원주의료고등학교는 원주의료산업단지가 필요로 하는 기능인 양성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으며 졸업생의 90% 이상이 관련 기업으로 취업 진출하고 있습니다. SJBC 뉴스 전혜준입니다.